안녕하세요, 스무디 여러분, 씀디입니다. 오늘은 여름철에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패션 룩북을 준비했는데요. 오랫동안 씀디 채널을 또 구독해주신 분들은 아실만한 블랭크 공삼과 함께하는 컨텐츠입니다. 이번 시즌에 별장이라는 공간에서 나른하고 행복한 순간을 담은 컬렉션을 출시했더라고요. 그래서 여름 데일리룩을 공유해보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준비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벤트는 당연히 대박이겠죠? 그럼 시작해볼까요? 짠! 짠! 첫 번째는 스타일링이 정말 매력적인 룩을 소개해드릴게요. 우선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블라우스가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이렇게 레트로 무드가 느껴지는 패턴이에요. 은은한 페이즐리 무늬가 프린팅이 되어 있는데 이게 너무너무 매력적이고 촉감이 부드럽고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 보여요. 천연 아고야 자개 단추로 마무리해서 또 고급스럽기까지 하고요. 넥라인은 V로 빠지면서 어깨 쪽에는 이렇게 퍼프 디테일이 있어서 어깨 좁은 거를 또 보완해주고 소매도 아주 적당한 기장감에 또 폭을 가지고 있어서 군살 커버까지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아주 가볍고 아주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데 이 패턴과 이 빈티지함이 아주 매력적인 블라우스거든요. 여기에다가 연청 하프 팬츠를 입어줬어요. 이렇게 너무 짧지도 너무 길지도 않은 기장감의 하프 팬츠인데요. 무엇보다 이 연한 컬러의 데님이어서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 허리 쪽과 골반은 딱 맞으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살짝 여유가 있는 하프 팬츠인데 여기 밑단을 보면은 굉장히 내추럴하게 표현이 돼서 좀 더 짧은 착용감을 원한다 하면은 롤업해서 입어도 돼요. 오, 두 번 접은 것도 예쁜데요? 스티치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또 너무 심플하게 보이지만은 않은 팬츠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부츠를 신어주는 거야. 그 하프 팬츠랑 그 부츠의 조화가 굉장히 멋스럽잖아요. 여기다가 스포티한 느낌이 드는 bucket hat을 써줄 건데 빈티지하고 러블리하면서도 굉장히 힙하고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들거든요. 가방은 그냥 블랙백으로 뭔가 러블리하면서 빈티지하고 또 힙한 감성까지 드는 룩이어서 제가 이렇게 입어보고 너무 만족했거든요. 음, 마음에 들어. 좋았어.
짠! 이번에는 원피스 코디 보여드릴 텐데요. 엄청 만족해 하실 거예요. 이 은은하면서 뮤트뮤트한 민트 컬러가 너무 매력적이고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우아하지만 무엇보다 착용감이 너무 좋아서 여름 원피스에 너무 딱인 제품입니다. 이렇게 round neck으로 되어 있는데 살짝 깊은 round neck. 소매는 적당한 기장감과 너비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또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서 앞판 쪽을 보면은 이 허리 쪽에 살짝 잡아줘서 허리를 중심으로 두 개의 턱이 생기면서 라인이 만들어지는데요. 그래서 슬림하면서도 우아한 실루엣을 만들어주는 원피스죠. 뒤쪽에 트임이 있어서 걸을 때 편안하게 걸을 수 있고요. 안감이 있어서 비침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는데 무엇보다 이 원피스가 정말 대박이고 추천드리고 싶은 건 착용감, 이 부드러운 광택감 때문인데요. 이렇게 실키하면서 광택감이 있고 되게 퀄리티 좋아 보이는 소재인데 입었을 때 너무 시원하고 막 착용감이 너무 부드러워요. 이게 아세테이트와 텐셀 소재로 되어 있어서 그렇거든요. 아, 여름 원피스는 이래야지 라는 생각이 드는 원피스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만 착용했을 때는 좀 로맨틱하게 스타일링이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더 캐주얼 무드로 한번 넣어보려고 하거든요. 슈즈는 라이트 브라운 컬러의 슈즈를 신어줬거든요. 약간 캐주얼해 보이는 샌들이잖아요. 여기에다가 지난번 원피스 할 때 살짝 보여드렸던 캡인데 짠! 너무 예쁘죠? 그리고 나서 제가 요즘 잘 메고 있는 이 가방이랑 입어주는 거죠. 지금 이 원피스랑 이 조합이 너무 은은하고 로맨틱하면서 또 캐주얼 무드를 만들어주니까 이렇게 입고 데이트 가면 너무 예쁘게 스타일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마음에 들어. 짠! 이번 룩은 코디팁과 또 예쁜 스커트가 있어서 추천을 드리려고요. 자, 바로 이 스커트요. 허리 밴딩으로 되어 있는 스커트면서 A라인으로 촥 빠져가지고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커트예요. 이렇게 주머니도 있어서 이 attitude 정말 트레이닝 팬츠 못지않게 아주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해주는데요. 탄탄한 고밀도 육십 수의 코튼 원단을 가지고 있고요. 바이오 워싱한 소재로 청량감이 느껴지는 스커트입니다. 또 이렇게 안감까지 있어서 비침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는데 이 안감 자체도 얇은 육십 수 아사 코튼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에 피부에 달라붙지 않아서 시원하면서도 굉장히 부드러운 촉감을 만들어주는 스커트예요. 그래서 여름철에 기본으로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정말 시원하면서 다양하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앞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십자로 절개선 디테일이 있어서 이게 또 은근 포인트도 되고요. 보통 이렇게 밴딩 처리되어 있는 스커트는 프리 사이즈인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S부터 M까지 나오기 때문에 좀 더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화이트 컬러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블랙, 베이지 컬러도 있으니까요. 사이트에 구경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스타일링은 저는 좀 흉터가 있어서 sleeveless를 단독으로 입기에는 좀 그렇거든요. sleeveless를 단독으로 입고 이 스커트를 입어도 너무 예쁘고, 저처럼 좀 자신 없는 분들은 이렇게 반팔 티셔츠랑 같이 스타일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눌러 쓰는, 제가 이런 모자 너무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black and white look을 입었을 때 멋스럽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액세서리여서 이렇게 같이 스타일링을 해줬고요. 여기에다가 제가 자주 드는 가방으로 마무리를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입어주니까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고 힙한 느낌이 들죠. 그래서 어떤 액세서리로 어떻게 스타일링하냐에 따라 다르고, 또 내가 어떤 기본 제품을 잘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스타일링할 때 다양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템으로 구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짠! 이번에는 아까 입었던 민트색 원피스의 다른 컬러였거든요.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린넨으로 되어 있는 bustier를 입었는데 이 레이어드 룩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내 스타일. 여름에 이런 bustier를 하나 가지고 있으면 정말 티셔츠, 원피스, 나시 뭐 다양하게 스타일링하기가 좋아요. 근데 여름이니까 또 소재가 너무 중요하잖아요. 근데 얘는 리넨과 면 혼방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성근 조직감으로 제작되어서 내추럴함이 느껴지는 거예요. 이렇게나 얇아요. 그래서 정말 더위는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고요. 보통 이런 bustier top 같은 경우에는 레이어드용이기 때문에 안쪽까지는 신경 쓰진 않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뒤집어서 보면은 이렇게 바인딩 처리가 딱 되어 있죠. 되게 신경 쓴 게 딱 보이는 정말 블랭크 공삼다운 디테일이에요. 이렇게 뒷부분을 보면 싸개 단추로 제작이 되었거든요. 이런 디테일도 되게 꼼꼼하게 신경 썼고, 또 이게 포인트가 돼서 이 뒷모습까지 예쁘게 만들어주는 bustier예요. 정말 다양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 지금 이 원피스랑 너무 찰떡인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구매하는 걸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굉장히 비슷한 컬러들로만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입고 회사 가면 진짜 시원하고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요즘 자주 쓰는 선글라스. 짠!
짠! 이번에는 블라우스 코디를 해봤는데요. 올 여름에는 빈티지하고 레트로한 니트 스타일링이 트렌디한 키워드인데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블라우스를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소재가 시어한 아세테이트와 텐셀 혼방으로 제작되어서 시원하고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데 카라에 이렇게 핸드메이드 니트로 제작되어서 트렌디하면서 포인트 되고 또 과하지 않아서 데일리하게 입기 좋습니다. 단추가 여기서부터 시작되어서 브이넥을 만들어주고 어깨와 소매는 여유있게 제작되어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또 착용했을 때 멋스러운 실루엣을 만들어줘서 단독으로 착용했을 때 너무 예쁜 제품이에요. 단추도 이렇게 싸게 단추로 제작되어서 퀄리티까지 높은 제품이고 여기에다가 청량감이 도는 진청 데님 팬츠랑 함께 입어줬는데 크롭한 기장의 블라우스다 보니까 다양한 하의랑 다 잘 어울려서 스타일링하기 편했어요. 그리고 카라 컬러에 맞춰서 쨍한 그린 컬러의 가방으로 포인트를 줬어요. 이렇게 깔맞춤을 해주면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또 촌스럽지 않게 스타일링하기가 좋아서 상의에 있는 디테일 컬러와 가방이나 슈즈 컬러를 맞춰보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름철에는 좀 더우니까 이렇게 블라우스 하나만 입고 출근하게 될 텐데 그럴 때 입기 좋으면서 은근 포인트도 있는 제품이니까 요즘 인기가 많은 블라우스입니다. 짠! 이번에는 정말 편안한 룩을 준비했어요. 제가 티셔츠 고르는 법, 티셔츠 하울까지 해본 입장에서 이 티셔츠가 얼마나 세세하게 제작을 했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더라고요. 우선 티셔츠 소재 자체가 코튼 백 퍼센트 제품인데 정말 얇은 코튼 소재예요. 근데 실크 가공한 티셔츠여서 굉장히 광택감도 돌고 찰랑찰랑하게 입을 수 있어요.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티셔츠라고 소개하고 싶어요. 같은 원단으로 해서 바인딩 처리를 이렇게 했고요. 이 어깨선까지 바인딩 처리되어 있는 게 대부분 명품 티셔츠에서 볼 수 있는데 실리콘 테이핑 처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 어깨 늘어짐, 뒷덜미 늘어짐을 최소화한 거죠. 이 밑단 박음질도 두 줄로 해서 촘촘하게 제작되어서 정말 짱짱하게 잘 입을 수 있는 기본템 중에 기본이에요. 어쨌든 이런 반팔 티셔츠에다가 반바지를 입어줬는데 짠! 진짜 편안해 보이죠? 우선 컬러감이 밝은 베이지거든요. 와플 텍스처가 느껴지는 소재로 굉장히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 이렇게 신축성도 느껴지지만 이 탱글탱글한 촉감은 아 이건 정말 실제로 봐야 느껴질 거예요. 이렇게 허리 핏감도 정말 너무 편안해서 계속 입고 싶은 그런 느낌이고 또 양쪽에 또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서 굉장히 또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
뒤쪽을 도면 이렇게 한쪽에 포켓이 있거든요. 팬츠도 구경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룩에 딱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게 저는 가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짠! 이런 예쁜 컨버스백이에요. 이거는 블랭크 공삼이랑 셀프 리폼이 가능한 가방을 만드는 리프렘이라는 브랜드랑 콜라보한 제품이거든요. 옷을 이렇게 편안하게 입고 너무 격식 있는 가방을 들기가 참 뭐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선택하는 게 캔버스백인데 이렇게 코튼 소재로 제작되었는데 굉장히 톡톡한 제품이고 또 여기 아래는 소가죽으로 제작되어서 이 소재에 믹스된 느낌도 좋고 수납도 많이 되는 제품이에요. 그러면서 이렇게 조일 수 있는 장치도 이렇게 소가죽으로 되어 있죠. 이 끈도 보면은 되게 소재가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 얘는 세 가지 형식으로 멜 수 있어서 굉장히 활용도가 좋아요. 근데 저는 무엇보다 이렇게 숄더로 이렇게 맸을 때 이 느낌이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가방 하나 가지고 있으면 음, 여행 갈 때 들기도 좋고 또 이렇게 편안한 룩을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주는 포인트가 돼서 스타일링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짠! 이번에는 딱 그 차정원님 코디법에서 공유해드렸던 이런 얇은 베스트를 활용한 심플한 데일리 룩이거든요. 이번 코디에서는 제가 소개하고 싶은 게 바로 데님인데요. 짠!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의 편안한 스트레이트 핏 데님이에요. 이거는 사계절용으로 너무 딱인 게요. 우선 이렇게 라이트 블루 컬러인데 은은하게 밝은 워싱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 색감이 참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더군다나 소재가 사계절용으로 입기 좋은 데님이어서 그래서 이 부분이 마음에 들었고, 요즘 제가 꽉 끼는 S라고 했잖아요. 요 정도 핏감이 되고요. 이 골반 쪽, 제가 골반이 좀 있는 편인데 답답하지 않게 딱 잘 맞고 엉덩이 핏 확인해보세요. 그래서 허벅지 부분은 여유가 요 정도. 무릎부터 스트레이트로 일자로 쭉 떨어지면서 백육십삼 사인 저한테 이 정도로 딱 떨어지거든요. 여기 보면 허리 부분과 밑단을 체인 스티치로 처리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견고하게 마무리되고 이런 라벨만 봐도 핸드메이드로 제작이 돼서 퀄리티가 달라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이트 티셔츠에 에프티 입고 여기에다가 은은한 워싱이 들어간 라이트 데님 이렇게 입어주고 나서 여기에다가 뭐 쪼리, 샌들, 스니커즈 뭐 다양하게 그냥 입을 수 있는 룩이니까 기본 중에 기본이면서 또 심플하면서 은근히 또 포인트가 되는 룩이기 때문에 심플한 룩을 즐겨입으시는 분들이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추가로 제가 팬츠를 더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짠! 바로 이 팬츠거든요. 시원하면서도 구김이 덜 가는 레이온과 나일론 혼방의 고급 소재예요. 자연스러운 구김이 활동 시에 주름 걱정을 좀 덜어주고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게 두께감이 아주 적당한 팬츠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걸을 때 찰랑찰랑거리면서 흐르는 듯한 이 느낌, 이 느낌이 정말 매력적이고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팬츠거든요.
허리 쪽을 보면은 이렇게 끈이 있잖아요. 저 이 팬츠에 끈 달려있는 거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살짝 내렸을 때 얘가 있는 게 은근 포인트가 돼요. 이렇게 양옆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 또 이렇게 핀턱도 잡혀서 허리 잘록해 보이면서 핏감 예쁘게 연출이 되고요. 이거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낙낙해요. 그래서 이렇게 와이드하게 빠지는, 지금 이 팬츠도 여름철 내내 입기 좋은 팬츠여서 직장인분들 너무 추천드리고, 여름철 뽕 뽑을 만한 거 하나 찾아야겠다 생각하셨던 분들은 블랭크 공삼의 팬츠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짠! 약간 포멀한 듯 캐주얼 무드가 있는 자켓을 소개하고 싶어요. 여름철에 이런 자켓은 정말 다양하게 스타일링이 되기도 하고 또 시원하게 입기도 너무 좋고 해서 정말 여름 데일리 룩에 빠질 수 없는 아이템 중에 하나거든요. 저는 이 자켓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소재예요. 이게 고급 수입 원단을 사용한 자켓이거든요. 그래서 시원하면서도 흔하지 않은 텍스처감인데요. 이렇게 올록볼록한 입체감이 있는 텍스처가 눈에 띄는데, 근데 이렇게 신축성까지 있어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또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예요. 그리고 안쪽을 보면은 이렇게 안감이 없어서 시원하게 입을 수 있고, 안쪽에는 면으로 바인딩 처리를 해주어서 단독으로 착용했을 때도 부드러우면서 아주 깔끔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정말 소재랑 이런 제작하는 그 과정을 공들인 게 사이트만 가도 굉장히 눈에 띄어요. 그리고 이렇게 브이넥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목선이랑 이어져서 목이 길어 보이면서 얼굴이 작아 보이거든요. 제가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어깨 부분이 안쪽에 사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의 패드가 또 있어요. 그래서 어깨 핏이 너무 예쁘죠. 그 단추는 이렇게 금색깔 단추로 되어 있어서 디테일을 한층 살렸는데, 저는 제가 또 네이비 컬러 너무 좋아하는 거 스무디 분들은 아시잖아요. 이거랑 이 골드와의 이 조화가 너무 예쁘고, 얘를 안에 이너를 입고 아우터로 활용해도 되고 다양한 하의들과 어울리니까 여름 데일리 룩에 너무 딱인 거죠. 그래서 하프 자켓을 단독으로 블라우스처럼 입어주고 여기에다가 바이커 팬츠를 입어줬어요. 이렇게 두 가지를 매치하니까 mix and match한 느낌이 나면서 굉장히 스타일리시해 보이더라고요. 짠! 이거 블랭크 공삼의 가방이거든요. 이거는 네이비 컬러. 근데 요거를 여기에다가 살짝 요렇게 툭 매주는 거예요. 예쁘죠? 이 느낌. 뭔가 포멀한데 굉장히 편안한 아이템들로 다 꾸며주니까 룩이 너무 격식 있게만 느껴지지 않아서 너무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진짜 요렇게 입고 데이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여름 데일리 룩북은 끝이 났습니다. 제품 하나하나가 너무 섬세하고 예쁘죠? 또 블랭크 공삼에서 이렇게 할인 혜택까지 준비했으니까요. 놓치지 말고 구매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일상이 더 멋스러워지는 스타일링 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벤트 소개해드릴게요. Happy semdi day! 첫 번째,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두 번째, 오늘 소개해드린 블랭크 공삼 제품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걸 한 가지 골라 이유와 함께 남겨주세요. 그러면 짠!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예쁜 거 입어요. 안녕. 바이바이. 끝.